검사를 받지 않고 사용되는 불법 건설기계 근절을 위한 번호판 인식 시스템. 건설 현장 등에는 수십만 대의 건설기계와 수백만 명의 근로자들이 있습니다. 건설기계 관리법에서 정한 법정 검사를 받지 않고 사용하는 건설기계로 인한 안전사고 위험이 커지고 있는데요. 음, 검사를 받은 건설기계일까? 안전한 거 맞겠지? 특히 건설기계는 그 크기만큼이나 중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지는 경우가 빈번하여 검사를 받지 않고 사용하는 불법 건설기계를 줄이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건설기계 검사 정보는 투명하게 검사 유효기간부터 최근 검사까지 한 번에. 꼭 필요하지만 관리가 어려웠던 건설기계 수검 여부 확인. 대한건설기계안전관리원의 등록번호판 인식시스템 앱으로 바로 확인하세요. 구글 등 앱스토어에서 어플을 내려받은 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PC 등에서 실행시키고 이어서 건설기계 번호판만 촬영하면 건설기계 장비명, 검사 유효기간, 최근 검사 구분, 직전 검사 일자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바일과 디지털 환경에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제 더욱 스마트하게 불법 건설기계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속가능하고 안전한 건설기계. 오늘보다 더 안전한 건설기계 안전. 국토교통부와 대한건설기계안전관리원이 함께 만들어 나갑니다.